안녕하십니까, 김동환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영화의 Pervisualization을 위한 어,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제가 캐릭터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를 불러왔고요. 자, bone은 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스켈레톤을 체크를 어, 끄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 캐릭터가 이렇게 가다가 넘어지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자, 이 애니메이션에 어, 카메라를 설치하고 어, 사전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캐릭터에 이제 카메라를 제가 설치를 하고요. 자, 여기서 Create Camera로 설치를 합니다. 자, 컨트롤 E를 누르시면은 카메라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 카메라는 자, 바라보고 있는 이 위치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걸어오고요. 자, 넘어질 때쯤 돼서 두 번째 카메라를 어, 만들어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카메라는 element에서 하죠. 자, 두 번째 카메라를 이렇게 카메라를 하고요. 다시 컨트롤 E를 누르면은 다음 카메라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카메라는 이렇게 뒤에서 바닥에 완전히 떠 있는 자, 이 장면이고요. 자, 세 번째 카메라를 또 만들어서 예, 지금 세 번째 카메라를 선택을 했어야 되죠. 컨트롤 E를 눌러서 세 번째 카메라를 선택하고 자, 이렇게 위에서 떨어지는 어, 포즈를 잡는 카메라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세 개의 카메라를 만들었습니다. 자, 내비게이터에 가셔서 보시면은 여기에 카메라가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 카메라 탭에 가서 자, 이름을 좀 더 제가 알아보기 쉽게 A라고 주고요. 다음 카메라는 B라고 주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카메라는 C라고 주겠습니다. 자, 카메라를 이제 세 개를 연속해서 보기 위해서 카메라 스위처를 이용을 하겠는데요. 자, 카메라 스위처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제가 첫 번째 카메라를 선택을 하고 영 프레임에서 키를 넣겠습니다. 자, 키를 넣고요. 자, 이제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view가 어, 여기 보시면은 camera switcher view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그렇습니다. Camera switcher view로 바꾸고요. 자, 이렇게 쭉 걸어와서 자, 넘어지기 직전, 넘어지기 직전에 B, B 카메라로 이렇게 바뀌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키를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일 번 카메라까지만 보시고 이 번 카메라에서 이렇게 바뀌고요. 자, 여기서 C 카메라를 선택을 하고 키를 주게 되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카메라가 적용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플레이를 해서 보면은 자, 이렇게 세 개의 카메라가 연속해서 어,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가시면은 여기에 어, 보시면은 세이브 프레임과 그 다음에 타임 코드 등 여러가지 정보들을 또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어, 카메라에 대한 여러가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나가서는 자, 스토리 모드를 또 이용을 하시면은 블렌드까지도 어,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우선 영 프레임으로 가고요. 자, 영 프레임으로 가고요. 자, 이번에는 자, view를 좀 두 개로 나눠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로 분리를 하고요. 하나의 view는 일반 view로 제가 놓겠습니다. 자, 선택을 보시면 여기 선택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자, 자세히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일반 view로 놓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프레임을 첫 번째 카메라 A 카메라를 선택을 하고요. X를 누르고 이렇게 어, 샷 트랙에 넣습니다. 자, 샷 트랙이 만약에 없으신 분은 샷 트랙이 없으신 분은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샷 트랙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영 프레임의 샷을 이렇게 갖다 놓고요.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이제 현재 지금 어, 스위처가, 카메라 스위처가 작동 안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스토리 모드에서 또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체크를 해서 꺼주시면은 자, 이 부분을 꺼주시면은 이렇게 작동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보시고 자, 이렇게 자, 칠십구 프레임, 팔십 프레임까지 제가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를 선택을 하고 X 버튼을 누르고 똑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이 번 카메라가 바뀌는 부분까지 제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백육이라고 넣겠습니다. 백육까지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카메라를 선택을 하고 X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A 버튼을 눌러서 좀 정확하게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end frame이 지금 백삼십이 프레임이기 때문에 백사십이에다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놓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카메라가 다 들어왔고요. 자, 이 부분을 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single view로 보죠. Single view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ingle view로 이제 보-, 어, 카메라 switcher는 꺼버리고요. 자, 일반 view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다 적용이 되었고요. 카메라 부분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와 같이 카메라 스위처와 같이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blend를 하시면은 blend를 하시면은 blend 한 부분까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이지 않는데요. 자, 이 이유는 여기서 edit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edit를 해주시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blend까지 적용을 해서 자, 이렇게 blend를 적용을 원하시는 만큼 blend를 적용을 하셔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영화나 동영상 촬영 전에 미리 어떻게 촬영을 하고 연출을 할 건지에 대해서, 카메라를 어디다 설치를 할 건지에 대해서 미리, 어, 사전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MotionBuilder를 이용한 Previsualiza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